리버풀 마니미노, 박주영 후배된다. 일본 국가대표 공격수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버풀의 미나미노 다쿠미가 프랑스 리그 일 에즈모나코로 이적했다. 에즈모나코는 이십구일 구단 홈페이지에 미나미노의 영입 사실을 공개했다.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육년 유월까지 사 년이다. 일본 J리그 세레소 오사카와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를 거친 미나미노는 이천이십 년 일월 리버풀 유니폼을 입고 이피엘 무대를 밟았다. 세밀한 패스 플레이에 능하고 골 결정력도 나쁘지 않지만 리버풀의 쟁쟁한 공격 자원들의 틈바구니에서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 잡지는 못했다. 미나미노는 이천이십 시에서 이십일 시즌 후반기를 사우샘프턴에서 임대로 보낸 뒤 리버풀로 복귀했고 이천이십일 시에서 이십이 시즌 잉글랜드 축구협회컵 네 경기에서 세 골, 리그컵 다섯 경기에서 네 골을 기록해 팀의 두 대회 우승에 힘을 보탰다. 하지만 정규리그에선 열한 경기에 나서는 데 그쳤다. 세 시즌 동안 리버풀에서는 공식전 총 쉰다섯 경기에 출전해 열네 골을 넣었다. 이천이십이 시에서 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새 소속팀을 찾은 미나미노는 모나코에 합류하게 돼 매우 기쁘다. 새로운 환경에서 팀을 돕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고 각오를 전했다. 한때 박주영이 주전 공격수로 활약했던 에즈모나코는 이천이십일 시에서 이십이 시즌 리그 일을 파리 생제르맹과 마르세유에 이은 삼 위로 마쳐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예선 출전권을 따냈다. 영국 비비씨에 따르면 에즈모나코가 리버풀에 지불한 이적료는 천오백오십만 파운드로 리버풀이 미나미노를 영입할 때의 이적료 칠백이십오만 파운드의 두 배가 넘는다. 장영우 기자. 저작권자 서울신문사.